그리스도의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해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어제 책임지지 않는 선택을 했던 아무개 씨와는 대조적으로 오늘 본문에서는 보아스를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헤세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 백성에게 베푸시는 은혜, 사랑, 긍휼, 인애, 이것을 헤세드라고 했죠. 이 헤세드는 심지어 어떤 경우에는 자신에게 손해가 되는 줄 알면서도 우리를 위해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인애, 이것이 바로 헤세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아스는 경제적으로 손실당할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룻과 나오미를 책임지겠다 공표합니다. 9절 10절이죠. 그러자 보아스가 원로들과 온 마을 사람들에게 선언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일의 증인입니다. 나는 엘리멜렉이 갖고 있는 모든 것과 기룐과 말론이 갖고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사겠습니다. 나는 말론의 아내인 모압 여인 룻도 아내로 맞아들여서 그 유산이 고인의 이름으로 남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고인의 이름이 그 고향 마을에서도 끊어지지 않고 친족들 사이에서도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오늘 이 일의 증인입니다. 보아스가 이렇게 선언해요. 그러니까 보아스는 지금 자기 이름 세우겠다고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그러죠. 고인의 이름. 고인은 누굽니까? 이 나오미의 남편인 엘리멜렉, 그리고 그 나오미의 두 아들 기룐과 말론, 둘 다 또 고인이 되었죠. 그래서 룻의 남편의 이름, 나오미의 남편의 이름을 다시 회복시켜서 그 가문이 끊어지지 않겠다라고 선언하는 거예요. 이것이 보아스가 베푼 놀라운 헤세드죠. 자신이 경제적 손실을 당할 것을 예상함에도 불구하고 헤세드를 베푸는 겁니다. 오히려 보아스는 자신의 그 경제적 이익을 앞세우기는커녕 오히려 자신이 손해볼 것을 감수하면서까지 책임집니다. 이처럼 보아스의 헤세드는, 아니 더 정확하게 말해서 보아스를 통해서 드러나는 하나님의 헤세드는 책임을 질 줄 아는 사람의 믿음을 통해서 베풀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이미 드러난 하나님의 헤세드를 체험하고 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이처럼 하나님의 헤세드를 받은 우리도 만일 이러한 헤세드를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과 역할을 통해서 실천한다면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으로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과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고 드러낼 수 있는 아름다운 특권이요, 길이 기억될 영광이 될 것입니다.
방법은 다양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곰곰이 생각하면서 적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 기도의 자리가 다른 사람을 위한 도고의 기도를 통해서 헤세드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누군가에게 또 어려움이 있는 사람에게 전화 한 통화 하는 것이 헤세드가 될 수도 있고요. 또는 밥 한 끼 사는 것이, 또 커피 한 잔 같이 먹으며 삶의 이야기를 듣고 교제하고 함께 기도하는 것이 헤세드가 될 수도 있습니다. 교우뿐만 아니라 마을 이웃을 위해서 구제헌금으로 혹은 예배당 재건축을 위한 기도와 헌신으로, 또 주님께서 맡겨주신 직분을 따라서 다양한 실천으로 섬기고 봉사함으로써 헤세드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냥 아무개시처럼 사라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각 사람이 이 땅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헤세드를 드러내는 주인공이 되셔서 하나님 앞에서 그 이름이 길이 기억되고 칭찬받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기원합니다. 그렇다면 이 보아스의 용기 있는 믿음의 선택을 통해서 어떤 결과가 일어나는가? 그 다음 본문을 주목해 보십시다. 4장 13절을 보시면 이 며느리 룻이 보아스와 재혼을 하죠. 근데 거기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13절 보면은 보아스는 룻을 아내로 맞이하였다. 그 여인이 자기 아내가 되자 그는 그 여인과 동침하였다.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살피시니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여러분, 뭐가 재밌는 표현이겠습니까? 지금 보아스가 룻과 결혼해서 동침한 것이 뭐 재밌는 표현은 아니죠. 뭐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재밌는 표현은 그 룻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거기에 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살피셔서 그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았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룻의 임신이 자연적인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루어진 축복이라는 암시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 그 룻은 그 남편 말론과 결혼해서 10년 넘도록 자녀가 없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룻이 임신하여 아들을 낳게 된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그 여인을 보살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런 축복이 또 드러날 뿐만 아니라 16절도 보세요. 나오미가 그 아이를 받아 자기 품에 안고 어머니 노릇을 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죠. 여러분, 1장에서 나오미는 어땠습니까? 그야말로 빈 털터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자신의 이름이 기쁨이라는 뜻의 나오미인데 자기를 뭐라 그래요? 마라라 불러라는 거예요. 씁쓸하다는 거예요. 괴롭다라는 거예요. 자신의 인생이 그렇다라고 자기의 이름을 그렇게 불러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1장에서 그 나오미, 하나님께서 빈손으로 만드신 그 나오미, 나오미는 하나님께서 다시 그 빈손을 이 룻의 낳은 아들을 통해서 그 빈손을 채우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가능했어요? 하나님께서 보아스를 통해서 나오미의 빈손을 채워나가신다는 것이죠. 그러면 14절, 15절도 보세요. 이제 마을 여인들조차도 이 나오미를 축하해 줍니다. 그리고 이 모든 축복을 허락하신 하나님을 찬송하죠. 14절에 이웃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말합니다. 주님께 찬양을 드립니다. 주님께서는 오늘 이 집에 자손을 주셔서 대가 끊어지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의 이름이 이스라엘에서 늘 길이어지기를 바랍니다. 시어머니를 사랑하는 며느리, 아들 일곱보다 더 나은 며느리가 아기를 낳아주었으니 그 아기가 그대에게 생기를 되찾아 줄 것이며 늙음하게 그대를 돌보아 줄 것입니다. 이 며느리 룻이 낳은 이 손자를 통해서 나오미는 생명의 회복자를 얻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노년의 봉양자를 얻게 된 것입니다. 이 어두웠던 나오미의 얼굴에 상상해 보세요. 어떻겠습니까? 기쁨과 화색이 돌고 감격해서 밝게 웃는 그런 모습을 쉽게 떠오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룻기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보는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헤세드가 보아스를 통해서 드러나고 또 나오미를 통해서 룻을 통해서 서로 서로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어요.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사실은 거의 안 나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역사하시는 모습을 사람들을 통해서 보여주고 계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더 놀라운 장면은 그 이후에 소개되고 있죠. 하나님 나라라고 하는 큰, 그야말로 큰 그 강물줄기와 같은 구원의 역사라는 큰 물줄기가 흘러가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17절을 보세요. 17절에 뭐라 그럽니까? 나오미가 품에 안은 이 아기가 누구라는 거예요? 다윗의 할아버지가 된다는 겁니다. 놀랍지 않아요? 무슨 얘기입니까? 지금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가장 찬란한 하나님 나라를 이루었던 다윗, 그 다윗의 가문이 바로 이 비참하고 쓰라리고 또 그렇게 아픔을 겪은 모든 것을 잃은 것과 같은 이런 인생 여정을 겪었던 한 여인 나오미의 품 안에서 이어진다는 사실이에요. 이것만큼 극적이고 그야말로 드라마틱한 인생 역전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이 부분을 읽으면서 참 그야말로 인간의 이해로는 도저히 상상할 수도 없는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 그것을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능력과 그 은혜에 감격하지 않을 수 없어요. 이 룻기를 보면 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우리에게 너무나 아름다운 이야기를 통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은 뭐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이 룻기를 기록한 저자는 이 다윗의 족보가, 지금 룻기는 다윗의 족보로 끝나고 있죠. 이 다윗의 족보가 1000년이 지난 후에 마태복음 1장에서 소개되는 족보가 있죠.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보면은 누가 소개돼요? 이 룻이 소개되고 있어요. 무슨 얘기입니까? 온 인류의 메시아로 오시는 우리의 대속의 주요 메시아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 다윗의 족보가 연결되고 있다는 거예요. 아니, 1000년이 넘는 이 역사의 큰 흐름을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보아스가 내 후에 이런 역사가 있을 것이다, 그걸 상상하면서 이런 일을 했겠어요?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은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과 책임을 성실하고 책임있게 감당하는 그런 모습을 하나님께 드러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이 메시아의 역사를 수천 년에 걸쳐서 이어져 내려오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마침내 예수 그리스도에게까지 이어져 성취되게 하는 그 놀라운 역사를 바로 지금 우리가 보는 이 룻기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책임 있는 선택과 헤세드를 통해서 이어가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일하시는 거예요. 사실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긴 역사의 그 맥락과 또 그 디딤돌들을 한꺼번에 보고 있지요. 그런 우리로서는 분명히 확인할 수 있는 것이죠. 서로가 서로에게 헤세드를 베풀 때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멋진 하나님께서는 그 인생을 얼마나 값지고 복되게 변화시켜주는 디딤돌로 삼으시는가. 그만이 아니라 그 사람이 속한 공동체, 그 사람이 속한 교회를 얼마나 축복하시는가 감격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가 이제까지 룻기를 쭉 살펴보았습니다. 이 룻기를 살펴보면서 이 나오미 가정의 위기로 시작이 되지요. 아니, 그 가정으로 대표되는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의 위기를 사실은 보았습니다. 이 시대가 어느 시대예요? 사사시대입니다. 가장 어두운 시대, 가장 어찌 보면은 소망이 없는 시대. 그 소망이 없는 시대의 한 대표적인 가정의 모습이 나오미의 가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비록 약속의 땅에 들어와 살게는 되었지만 사사시대 동안 끊임없이 이방의 압제와 또 하나님을 외면하고 순종하지 않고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을 잃어버렸던 이 어두움의 시기를 지나야 했던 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 그 위기를 해결해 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이 뭡니까? 사실 그 어둠 속에서도 작은 빛을 잃지 않은 하나님의 신실한 사람들이 서로서로에게 헤세드를 베푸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어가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룻기에 나오는 사람들을 구약의 언약 백성의 공동체, 또 구약의 교회라고 부른다면 참으로 따뜻하고 다른 사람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보고 다른 사람에게 배려심이 있고 그래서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감당하면서 끝까지 책임을 질 줄 아는 헤세드 공동체, 헤세드의 교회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 이 포스트 코로나, 코로나 이후의 시대를 맞이하는 우리 교회 안에 이 헤세드 공동체를 이루고자 하는 소원을 여러분들에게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의 헤세드를 드러내는 아름다운 주인공으로 성장해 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